눈을 의심했습니다. 쓰러진 동료를 외면한 채 아무렇지 않게 지나치는 팀원들, 그리고 그를 일으켜 세운 사람은 아이러니하게도 적팀 선수였습니다. SBS 인기 예능 골 때리는 그녀들이 또다시 거대한 논란의 소용돌이에 빠졌습니다. 조작 의혹에 이어 이번엔 멤버 홀대라는 충격 폭로까지 터지면서 시청자들은 배신감과 분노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봐온 감동은 모두 연출이었나? 라는 뼈아픈 질문이 지금 모든 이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SBS 예능 골 때리는 그녀들이 결국 선을 넘었다. 조작 논란으로 이미 흔들리던 신뢰에 이번에는 멤버 홀대 사건이 폭로되며 프로그램은 그야말로 존폐의 기로에 서게 됐다. 팬들은 이게 진짜 방송이냐, 우리를 기만했다라며 거세게 분노했고, 전문가들은 단순 예능 스캔들을 넘어 한국 스포츠의 고질병을 압축적으로 드러낸 사건이라고 진단한다. 모든 것은 한 장의 사진에서 시작됐다. 모델 김진경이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린 촬영 현장 사진. 사진 속에는 벌칙으로 십육 킬로미터를 달리다 결국 쓰러진 허경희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러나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김진경은 사진과 함께 구척 언니들은 아무도 신경 안 씀. 서유희 언니가 풀어줌이라는 설명을 덧붙였다. 즉, 같은 팀인 FC 구척 장신 멤버들은 동료가 쓰러져도 외면했고 오히려 다른 팀의 아이미가 나서서 허경희를 부축했다는 것이다. 시청자들에게 이 장면은 팀워크와 동료애가 무너진 순간으로 각인됐다. 예능이라 하더라도 기본적인 스포츠 정신은 지켜져야 한다는 공감대가 있었다. 하지만 방송 속에서 보여준 끈끈한 우정은 연기였다는 배신감이 시청자들 사이에서 확산됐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방송에서 흘린 눈물은 다 쇼였나? 동료를 버리고 웃는 장면을 보니 소름 끼친다는 댓글이 쏟아졌다. 더 큰 문제는 이 사건이 이미 조작 논란으로 휘청이던 상황에 기름을 부은 격이었다는 점이다. 불과 한 달 전 골때녀 결승전에서 벌어진 편파 판정 의혹은 프로그램의 근본적인 공정성을 흔들어 놓았다. FC 구척장신과 FC 원더우먼의 경기에서 상대팀 선수에게 거친 파울을 해도 카드가 주어지지 않았다는 지적이 이어졌다. 그러나 제작진의 대응은 최악이었다. 논란이 커지자 이들은 경기 기록지를 공개했는데 거기에는 일본 출신 선수 마시마 유가 경고를 받은 것으로 적혀 있었다. 하지만 정작 방송에서는 해당 장면이 통편집됐다.
시청자들은 우릴 바보로 아느냐, 의도적으로 특정 장면을 숨긴 것이라며 분노했다. 심지어 해설을 맡았던 배성재 캐스터마저 제작진이 제공한 메모가 조작에 활용될 줄 몰랐다며 불쾌감을 드러냈다. 단순 편집 실수가 아닌 조작 연출이 있었음을 암시하는 대목이었다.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새롭게 합류한 제이 잭슨이 사실 호주 대학 축구 출신에다 올해의 선수상까지 수상한 전력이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다. 프로그램의 취지가 아마추어 여성들의 성장 서사임을 감안하면 이는 명백한 취지 훼손이었다. 프로급 선수와 아마추어가 뛰는 건 불공정, 부상 위험까지 외면하나라는 비판이 쏟아졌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단순한 예능 문제로 보지 않는다. 스포츠 문화평론가 이준호 박사는 이번 골때녀 논란은 한국 축구의 뿌리 깊은 병폐를 고스란히 드러낸 사건이라고 지적했다. 그는 승리 지상주의, 힘과 반칙 위주의 플레이, 권위주의적 행정 방식이 그대로 투영된 결과라며 이는 유소년 선수들에게 잘못된 학습 효과를 심어줄 수 있다고 경고했다. 실제로 결승전에서 보여진 거친 태클과 무기징역 수준의 판정은 한국 축구가 오래도록 지적받아온 피지컬 중심, 반칙 용인 문화를 연상케 했다. 일본이 기술 축구로 세계 무대에서 성과를 거두는 동안 한국은 여전히 과거 방식에 머물러 있다는 뼈아픈 자화상이라는 분석이다. 팬들의 배신감은 더 깊다. 시청자들이 골때녀에 열광했던 이유는 단순히 연예인들의 축구가 아니라 땀과 눈물 속에서 성장하는 진정성 있는 이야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조작과 홀대 논란은 그 모든 감동을 거짓으로 만들어버렸다. 한 팬은 우리의 눈물이 다 이용당한 것 같다며 울분을 토했다. 또 다른 팬은 이제 SBS 예능은 믿을 수 없다고 단언했다. 에스비에스와 제작진의 태도도 불난집에 기름을 끼얹었다. 제대로 된 사과는커녕 내부 논의 중이라는 원론적 답변만 반복했다. 위기 대응 능력이 전혀 없다는 비판이 쏟아졌다. 일각에서는 에스비에스가 시청자를 돈벌이 수단으로만 보는 것 아니냐는 격렬한 여론도 형성됐다. 사태가 커지자 언론은 골때녀를 한국 스포츠 병폐의 축소판이라 규정했다. 공정성, 진정성, 안전, 팀워크? 스포츠의 기본 가치가 모두 무너진 프로그램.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하나의 예능 프로그램이 흔들린 게 아니라 한국 스포츠 전반에 던지는 뼈아픈 질문이었다.
결국 남은 과제는 분명하다. 첫째, 제작진은 모든 의혹 장면에 대해 투명하게 공개하고 편집 기준까지 설명해야 한다. 둘째, 성장 서사를 인위적으로 만들려 하지 말고 출연자들의 실제 노력과 성취를 있는 그대로 담아야 한다. 셋째, 한국 스포츠계는 권위주의적 행정과 승리 지상주의에서 벗어나 공정성과 창의성을 존중하는 문화로 전환해야 한다. 이번 골때녀 사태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선 안 된다. 오히려 한국 스포츠 문화 개혁의 시발점이 되어야 한다. 공은 이제 제작진과 SBS, 그리고 한국 스포츠계 전체로 넘어갔다. 이들이 과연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을까? 배신당한 시청자들은 냉정하게 지켜보고 있다. 이번 골때녀 사태는 단순한 예능 논란을 넘어 한국 스포츠 전반의 고질적인 문제들을 드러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조작, 편파 판정, 멤버 홀대, 그리고 무너진 스포츠 정신. 이제 공은 에스비에스와 제작진, 그리고 한국 스포츠계 전체로 넘어갔습니다. 과연 이들이 무너진 신뢰를 되살릴 수 있을까요? 시청자들의 눈은 이미 차갑게 그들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심층 분석과 충격 리포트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비록 이번 사태로 큰 충격과 배신감을 느꼈지만 여전히 많은 팬들은 골때녀가 초심을 되찾고 다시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단순한 웃음거리가 아니라 선수들이 흘린 땀과 눈물이 진짜 성장으로 이어지는 과정을 담아내길 바라는 것이죠. 팬들은 우리가 사랑했던 그 감동을 다시 보고 싶다. 이번 기회에 더 건강한 예능으로 거듭나길 기대한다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기자로서 이번 사태를 지켜보며 저 또한 씁쓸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마음을 움직였던 장면들이 사실은 연출과 편집의 산물일 수 있다는 의혹은 한 명의 시청자로서도 깊은 배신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사건이 한국 예능과 스포츠 문화가 한 단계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간다면 골때녀는 다시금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